일로와, 깜돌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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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깜돌이 일로와. 어이구, 어이구. 아, 무슨 냄새를 이렇게 맡나? 우리 깜돌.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깜돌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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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깜돌이. <laughs> 어이구, 어이구. 깜돌아, 여기 봐봐. 깜돌아, 앉아. 깜돌아, 앉아. 옳지, 옳지. 에이, 시원해? 옳지, 옳지. 어, 알아요, 알아. 내가 풀어놨어. 일로. 아, 깜돌아, 이리 와라.
깜돌아. 자, 깜돌이 뭐 그리움만 쌓이네 뭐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막, 아, 뭐 깜돌이 신변에 무슨 일이 생겼냐 막 물어보는 분이 계세요. 깜돌이 잘 있습니다. 시원해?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네요. 아주 오늘 날씨 쌀쌀하고 아주 제법 춥네요. 제법 추워. 깜돌아. <laughs> 아, 잠깐만, 일로 와. 아이고, 잘 있습니다. 우리 깜돌이 건강하고요. 자, 다음 또 이제 우리 탄철이 보러 한번 갑시다. 자, 깜돌이 잘 있어. 탄철이 보러 한번 가자. 탄철아. 우리 저 탄철이는 똑같네. 깜돌이도 그렇고 백산이도 그렇고 무돌이도 그렇고 부량이도 그렇고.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카메라 휘청거리네. 저 용변을 보고 저렇게 흙으로 덮어놔요. 코로 밀어가지고. 탄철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참 신기하네. 이렇게 싹 덮어 위장을 해놔 이렇게. 자세히 봐야지 알죠. 오케이. 자, 우리 탄철이. 탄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탄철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자, 이거 뭐. 자, 냄새를 유인하고. 옳지. 한번 맛을 봤으니까 이제 좋지. 일로 와. 탄철아. 자, 우리 탄철이 먹어. 냄새 자극을 좀 받고 있습니다. 냄새를 분산시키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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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우리 탄철이 일로 와. 옳지. 탄철이 먹어. 자, 탄철이 먹어라. 탄철이 먹어. 자, 안 볼게. 안 보고 있을게.
겸손아. 아, 이제 저번에하고는 좀 다르죠. 이제는 먹죠. 경계심이 그만큼 풀렸다는 말이죠. 이제 다음 단계는 이제 다가오는 단계가 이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다가옵니다, 저한테. 겸손아, 새끼들 키우느라고 고생 많다. 안철아, 맛있어? 일로 와, 우리 탄철이 일로 와. 자, 이것도 먹고. 먹고. 탄철이 먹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이뻐. 우리 탄철이 이쁘다. 일로 와. 이걸 여기다 줄까? 먹기 불편하지? 자, 여기다 줄게. 자, 먹어. 먹어. 딱 경계를 하네요. 뒤에 싹 돌아보고, 먹기 전에 돌아보고 한번 보고. 굉장히 긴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걸 계속 긴장을 해. 안 먹어, 못 먹어. 먹으려고 하다가 뒤돌아보고. 저걸 먹어야 이제 긴장감이 이제 풀렸다는 말인데. 탄철아, 빨리 먹어.
캔 통조림에 묻어있는 사료도 같이 먹네요. 옳지 옳지 우리 탄철이. 탄철아, 탄철아 일로 와봐. 자, 이것도 한번 훑어볼까? 냄새 한번 맡아볼까? 일로와. 탄철아, 이것도 냄새 맡아봐. 탄철아, 응. 이거 한번 먹어봐. 탄철아, 여기도 냄새 한번 맡아봐. 탄철아, 일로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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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까이 오네. 오이고 가까이 왔네. 우리 탄철이. 응. 응. 일로와, 우리 탄철이 일로와. 어. 자, 탄철아, 냄새 한번 맡아봐. 옳지 옳지. 이야, 많이 발전했다 우리 탄철이. 옳지 옳지. 핥어. 탄철아. 자, 오늘 여기까지. 자, 탄철아 간다. 오늘 순심이 등장시켜봤어요. 일단은 이제 탄철이가 성별 확인을 합니다. 지금 딱 냄새 맡고. 순심이는 뭐 겁이 없네. 그냥 들어와서 바로 사료 먹네. 순심아, 이리와. 나가자. 가자, 순심아.